네, 이천이십 년 이후 인도와 중국의 국경 갈등이 가라앉지 않으면서 인도인들의 반중 정서도 강해지고 있다는데요. 하지만 중국과 완전히 등을 돌리는 것도 힘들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 현지 통신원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송인영 통신원.
네, 인도 하리아나주입니다.
네, 지난 이천이십 년 중국과 인도 이 국경 지역에서 유혈 충돌이 발생하면서 당시 사십오 년 만에 사상자가 나오기도 했었는데 그 이후로도 이 국경지대에서의 두 나라 간의 충돌 끊이지 않고 있죠.
네, 인도와 중국은 전쟁으로도 국경을 확정하지 못하고 천구백육십이 년 이후 삼천사백팔십팔 킬로미터의 실질 통제선을 국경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 년 유월 십오일 카슈미르 라다크 지역에서 사십오 년 만에 사상자가 발생해 인도군 스무 명이 숨지면서 인도 사회는 큰 충격에 빠집니다. 이후로도 국경 지역에서 무력 충돌이 계속 발생했는데요. 가장 최근은 지난달 구일입니다. 인도 동북부 아루나찰 프라데시주에서 집단 난투극이 벌어져 서른 명의 부상자가 발생했습니다. 국경 분쟁이 갑자기 일어났다기보다는 외교와 경제 등 각 분야에서 양국 감정을 악화시키는 여러 사건이 있다고 봐야 하는데요. 미국과의 관계도 그 가운데 하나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지난달 국경 분쟁이 여기에 해당하는데요. 십일월 인도와 미국은 인도 북부에서 합동 군사훈련을 진행했는데 이것이 중국에 대한 견제로 해석돼 중국을 자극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네, 말씀대로라면 양국의 긴장이 계속 높아지고 있는 것인데 그렇다면 일반 인도 시민들의 중국에 대한 감정은 어떻습니까?
네, 제 주변 분들에게 중국을 어떻게 생각하느냐고 물어보면 중국 정부를 좋게 평가하는 사람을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제 주변이 인도 전체를 대변하는 건 아닙니다만 언론이나 에스엔에스 등을 봐도 인도인들의 중국에 대한 감정은 전반적으로 부정적입니다.
Between their troops on a disputed border wasn't a major incident, although it is the latest in a string of similar events between the two powers that have previously claimed lives.
인도인이 중국을 싫어하는 가장 큰 이유는 역시 국경 분쟁입니다.
These are protests in India over violence, burning a Chinese flag.
천구백육십이 년 전쟁이 있었고 그 이후로도 끊임없이 국경 문제가
The incident occurred on December ninth and
Across India, calling for both military and economic action after twenty Indian soldiers were killed along the border with China for the first time in forty-five years.
발생하고 있거든요. 또 중국이 인도 외에도 여러 인접국과 국경 분쟁을 일으키는 것도 좋지 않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천이십 년 유혈 충돌 발생 이후 중국산 제품 불매운동이 자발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So while people destroy Chinese products in public and the hashtag boycott Chinese products trends on
인도 정부도 당시 중국 투자를 막고 무역 장벽을 대폭 높이는 계획을 발표하는가 하면 휴대전화를 포함해 중국산 제품 삼백여 가지에 대해 관세를 인상하기도 했습니다.
네, 그런데 인도가 중국에 대한 무역 의존도가 높지 않습니까? 아, 중국산 제품 불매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네, 일단 개인이 소비하는 상품, 그러니까 식품이나 문구류, 플라스틱 제품 같은 일반 소비재는 오히려 인도산이 많습니다. 또 인도 정부가 중국 기업이 만든 휴대전화 앱을 금지해서 지금까지도 중국의 틱톡 앱을 쓸 수 없는데요. 인도가 워낙 아이티 강국이라 타격이 없습니다. 하지만 희토류나 유기농 화학원료, 철강 같은 원자재나 전자기기, 기계, 의료기기 등을 중국에서 많이 수입하고 있고 이 의존도가 점점 더 높아지는 추세입니다.
呢，只有国内的这个集装箱 班轮公司它所。
추시를 보자면, 아, 수치를 보자면 지난해 인도와 중국의 무역량은 천삼백육십억 달러로 이천이십일 년보다 팔 점 사 퍼센트 증가하며 최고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런데 중국이 인도에 수출한 금액은 천이백억 달러로 이십일 퍼센트가 증가했고 반대로 인도가 중국에 수출한 금액은 백칠십오억 달러로 삼십팔 퍼센트가 줄었습니다. 무려 천억 달러의 대중무역 적자를 기록한 거죠. 이런 상황이 심화되는, 심화하는 것을 막기 위해 인도 정부도 나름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에는 국내 기업들의 직접 생산을 독려하기 위한 인센티브 정책을 내놨고요. 또 이천이십오 년까지 총 오천이백억 달러의 국내 제조 보조금을 제공한다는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인도 하리아나주에서 전해드렸습니다.